인사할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자, 내일은 선생님이 책상 검사한다고 얘기했어요. 책상 검사는 우리 5교시에 할게요. 자, 5교시 시작하기 전에 책상 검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사할게요. 자, 오늘 여러분, 오늘 뭔가 하루 그냥 거저간 느낌이 든다. 3교시만 수업하니까, 그죠?
약간 이상한.
좀 되게 되게 빨리 지나갔네요. 자, 우리 인사하고 갑시다.
네.
자, 제자리에 인사하고 시작. 제자리에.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업 끝. 사랑합니다.
야, 이윤준! 이영아, 지금 은주야, 니가 울어. 혜윤아도 날짜 바꿔야.
뿌이.
왜 울어? 니가 우는 거랑.
질문을 읽 즐거운 학습이 되셨나요?
그러면 의자 없이 올라가.
뿌이.
야, 이거 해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웃어봐. 웃어봐, 웃어봐, 웃어봐. 아, 웃어봐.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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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해야 돼, 뒤에 해야 돼. 뒤에 해야 돼.
음.
어디 나온 거야? 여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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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 저리 가!
으아.
안 나와.
으아.
야, 저리 가.
어, 야.
착한 순돌이?
누가 선생님 거 손댔어?
저 아니.
올려놨는데 누가 손댔어?
이은준이요.
야, 만지지 마. 왜 만져? 지금 선생님 테스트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지금 계속 다시 하고 있구만.
지금 내일 그거 뭐예요?
손 대지 마, 너희.
갑자기 화면 돌리고 있어요. 야, 내일 수업하는 거 뭐야?
모르겠어.
수업 그거 저거.
여기.
근데 저게 왜 한국사 전공? 한국사 전공 내가 뭐냐?
안 돼.
뭐하냐? 내일 그거 뭐예요?
시간 뭐야, 내일 금요일이죠. 6교시부터 합시다. 아, 5교시부터 합시다. 우리 5교시 뭐지? 동아리인가?
네.
동아리. 그 다음에 4교시 받아쓰기.
조금만 있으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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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이제.
받아쓰기.
야, 나 앞에서 V하고 하트 해봐봐. 야, 왜 한복 입고 있어?